예, 지금 보시는 곳은 대보단, 예, 이 대보리라는 마음이 <clears throat> 이 마을 이름 대보리가 그 대보단 때문에 대보리거든요. 이 대보단, 예, 대보단은 명나라 태조, 신종, 의종을 제사 지내던 제단으로 조선조 숙종 30년인 1704년에 서울 창덕궁 비원 서쪽에 설치된 것입니다. 이곳 그 가평 조종암에도 예, 보시면은 여기 그 대보단이 예, 만들어져 있고요. 아, 저기 문이 있군요. 저기 예, 못 들어간 줄 알았는데 예, 좀 이따 가고, 이 1908년 창덕궁 비원 내에 예, 창덕궁 비원 내에 그 대보단은 이 철폐되죠. 예, 지금 그 위에 그 나무가 자라서 그 대보단 터를 덮고 있다고 하는데, 예, 가평은 그 뒤에도 몰래 예, 하다가 명을 숭상하면서 제사하다가 1934년에 절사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1958년에 다시 이제 보수해서 지낸다는데, 이 그 1983년에 예, 30년도 더 됐네요. 1983년에 임진왜란에 참전했다가 예, 눌러 앉았거나 명말 청초 혼란기에 예, 조선의 망명에서 한국인이 된 중국계 기하성씨 후예들이 서로 간 친목과 조상 공경을 위한 예, 조상 공격이 아니고 공경을 위한 예, 모임을 조직해 화제가 됐었습니다. 예, 이 별난 모임의 이름이 이제 명의회. 예, 400년 동안 그 24개 성씨가 예, 가입돼 있다고 했죠. 예, 총 인구수는 16만 6천여 명. 한국인이 되었으나 그 뿌리를 잊을 수는 없다는 건데요.
한국과는 역사적으로나 지리적으로 끊을 수 없는 관계인 중국과의 사이에 가교가 되어야 한다 해서 이 장차 민간 외교의 한 몫을 담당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예, 자유 중국 낭만을 가도 중국 본토를 가도 종씨가 있다는 것인데요. 역시나 특징이 그 천씨, 추씨, 가씨, 편씨, 동씨 등 한국에서는 보기 힘든 성씨라는 점입니다. 이들 중에 제일 잘 나가는 데는 천씨, 예, 영양 천씨, 천만리가 있습니다. 차가우네. 이쪽으로 가야지. 천만리가 있습니다. 이들은 그 명나라, 예, 명나라 유민들이고요. 대부분이 임란 참전 용사 후손들입니다. 예, 오늘날로 치면 유엔 참전 용사 모임인가요? 예, 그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예, 동아시아판 국제전이었을까요? 이번 시간은 낭야 정씨 편입니다. 근데 이거 장관화도 이렇게 다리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이 문이 너무 낮네. 그냥 공식적 입장이다 뭐 그래 봐야 되나? 예, 잘 모르겠네. 자, 들어가 봅시다. 아, 낭야 정씨, 예, 낭야 정씨도 청해씨와 마찬가지로 중국계 사람이죠. 명이 멸망하면서 조선으로 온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예, 그 조선왕조 자체가 이 중화적인 성격을 띠니까 이동이 쉬웠을 것이고요. 소중화 사상을 지킬 수 있었을 것입니다. 예, 이헌이 후백제 문을 열고, 예, 또 후백제 스스로 문을 그 닫았던 것처럼 조선조도 이승만이 끝장내버렸죠. 예, 이쪽 사람들 특징이 되겠습니다. 예, 서해안 기반의 이씨들 특징이 되겠네요. 예, 이헌의 조상은 경상도 사람인가요? 전라도 사람인가요? 예, 알 길이 없네요. 그냥 이씨로만, 예, 현재는 한국계로 두어야 될 것 같고요. 이씨라고 해서 다 밝혀낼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예, 후백제의 경우에 국가는 호남에 있는데 이헌 자체가, 예, 경북 상주 가은현, 예, 출신이란 말이죠.
여기는 좀 더 연구를 진행해야 할 것 같고, 자, 더 밝혀야 되는 부분이지. 예, 다시 무지로 들어가면 안 된다. 안동김씨는 경주김씨가 아니고 우록김씨는 김해김씨가 아니죠. 구분해 주셔야 되고요. 자알지시라고 했던 전씨, 일연 스님을 조심해야겠다. 예, 콘스탄틴 기진장도 이 근세 인문주의에 의해 비판을 받죠. 예, 명명백백, 명증, 예, 그것이 개신교가 추구하는 바가 되겠습니다. 단순히 고전을 뺏기고 모방하는 수준이 아니라 그것을 비판적으로 수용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한 거고요. 콘스탄틴 대제의 기진장은 위조문서였지만 그것을 바탕으로 세워진 교황권이 오랜 세월을 지나면서 그 자체로 반석이 되어 현재의 교황권을 잉태한 것이죠. 오늘날 이태리는 공화국이죠. 로마 제국은 무너지고 없습니다. 현대는 변종 형태로 다시 나타난 게 순복음이고, 개신교는 카톨릭도 순복음도 아닌 16에서 19세기 중반까지의 예언에만 기초한 종교이다. 뭐 몇 년도 지구 종말 한다 이런 말을 오늘날 현대 덧붙이면 안 되는 게 되겠고요. 예, 과거 예언에만 기초해야 되는 게 되겠습니다. 그게 개신교와 순복음 오순절 계통과의 차이다. 예, 안식교 탄생 직전 시대까지만 다룹니다. 예, 19세기 말에 바빙크도 나오고 무천년화되면서 개판되죠. 개신교가 카톨릭을 따라한 거죠. 결국에는 세계대전 발발 주범 사상이 됩니다. 예, 그랜드 래피즈에서 나온 카이퍼 리뷰에 보면 나옵니다. 예, 히틀러 탄생의 사상적 근거를 댄다. 예, 그래서 무천년설을 조심해야겠다. 20세기 나온 거고요. 그 현재 천년설이건 미래 천년설이건 모두 시한부가 걸려있다는 게 개신교 종말론의 특징입니다. 자, 오늘도 시간은 가고 있군요. 어서 끝내도록 합시다. 기불천중 시간에 민감한 종교는 개신교뿐입니다. 예, 불교나 천주교는 무시간적이죠. 무종말적이고요. 36억 5천만 년 이런 말은 사실 무시간이고요. 그러면 공룡도 인정해야 되고 진화론도 받아야겠죠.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무신론자로 사는 게, 불교는 그냥 개인 수양이다. 요즘 선불교 선불교 그러죠. 그 정도 차원입니다. 천주교야 뭐 근대혁명 후에 힘을 잃었죠.
이미 상당 부분 타격을 받았습니다. 개신교가 지향하는 사회는요, 기독교 국가가 아니고요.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그게 아니라 그냥 개신교냐 무신론이냐 상태로 두는 사회를 지향합니다. 그러니까 이 체제에 가장 적합한 게 자유민주주의죠. 자유민주주의, 자본주의 사회가 되겠습니다. 대명 코드는 이제 현대에 맞게 다르게 적용되어야겠다는 생각이고요. 그 일환의 하나로 오늘 낭야정씨를 보고 있는 것입니다. 예, 낭야정씨는 중국에서 귀화해온 성씨입니다. 정인홍 편에서도 말했지만 서산 정씨와 낭야정씨를 제외한 모든 정씨는 한국계다. 예, 낭야정씨는 명나라 12대 황제인 세종 때 문영각 태학사를 지낸 정문겸의 증손 정성갑이 그 봉림대군인 효종을 모시고 따라 들어와서 조선에 귀화한 것이 시초가 됩니다. 낭야정씨 신유보에서 이 서문에 따르면은 정성갑은 그 명나라 만력제 15년, 15년인 1617년에 산동성 낭야에서 출생해서 진사로 있다가 숭정 17년인 1644년 명나라가 그 청의 멸망이 되자 구국의거를 하려다가 청군의 포로가 되어 끌려갔다고 하는데요. 수용소에서 풍삼사, 황공, 왕희문 등 9의사와 함께 멸청 복명의 동지로 결합하였으니 이때 병자호란의 볼모로 심양에 와 있던 봉림대군 일행을 만나 함께 합력 도모할 것을 약속했다고 합니다. 이듬해 그 봉림대군을 모시고 따라 들어와 조양루 남쪽 황조인촌에 살았다고 하는데요. 이 처음에는 황조인촌 그러길래 찾아보니까 호남의 어느 섬 내지 그 호남의 어느 섬 내에 있는 동네 지명, 이 뜨길래 그런 줄 알았는데 이거는 그 명나라 제독 진린하고 관련이 있는 것 같고요. 여기서 말하는 황조인촌은 오늘날 서울 연지동 1번지 부근이라고 합니다. 서울 계신 분은 이제 연지동 일대를 뒤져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정성갑은 황조인촌에 살면서 효종과 이 북벌을 추진하는 중에 효종 10년인 1659년에 왕의 급서로 북벌대계가 좌절되죠. 예, 북벌밀계를 추진 중에 왕의 급서로 북벌대계가 좌절됩니다. 그리던 고국에 돌아가지 못하게 되자 이 조선의 기하에서 살게 되었다고 하죠.
예, 낭야 정씨. 이 낭야는 중국 산동성 청주부 제성현 근방에 위치하는 지명입니다. 예, 낭야 정씨는 북중국계예요. 흥미로운 것은 그 현대로 오면서 남중국계가 많다는 건데요. 중국 유태인도 카이평에서 샹하이로 중심지를 이동하지 않습니까? 당장에 그 고려황씨는 북중국계인데 조선 이씨는 남중국계라는 점도 유목적 배경에서 농경적 배경으로 그 무신주의에서 이 문치주의로, 예, 무신시대에서 문치주의로 이동을 보여준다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북불대계도 좌절되고요. 그리던 고국에도 돌아가지 못하게 된 정선갑. 이후 후손들은 150여 년간 황조인촌, 예, 종로구 연지동 1번지 부근에 황조인촌에 집단 거주합니다. 조정에서 베푸는 특별 후대를 받아 왔고요. 예, 조일전쟁 때는 이제 원군을 보내준 명나라 신종의 은의를 추모하기 위해서 숙종이 비원 내에 대보단을 만들어 배향할 때 동래조 정선갑이 포함된 9의사를 함께 배향하는 은전이 내렸으며 대보단 수진관직을 구의사 자손에게 세수하도록 했습니다. 인구수는 85년에는 이제 낭야정씨가 이제 871명이고 2000년에는 1088명이었다고 하네요. 이들 그 명의회들, 예, 명의회, 예, 앞쪽에서 말했죠. 예, 중국계 그 명말 청초 혼란기에 조선의 망명에서 한국인이 된 중국계 기하성씨 후예들, 이들이 모여서 만든 모임이 명의회. 이들 명의회 중에는 이제 이순신과 함께 싸운 명나라 수군 도독 진린의 후손이 이제 전남 해남에서 광동 진씨로, 도독 유정의 후손들은 경남 거창의 이 절강 류씨로 라고 이제 딱 돼 있었는데, 살고 있다고 이제 돼 있었는데, 이제 그 절강 류씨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니까 1985년 통계 자료가 안 나와요. 그래서 여기는 후손이 없는 것 같고, 이 광동진 씨만, 예, 광주광역시 동구에 그 반점이 있어요. 예, 맛집 반점 해가지고 이제 광동진 씨 이렇게 있고, 광동진 씨만 이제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절강이 자주 나오죠. 뭐 절강장씨, 절강서씨. 이 절강은 중국 귀화성 중에 이제 가장 많이 쓰이는 본관입니다. 한국의 주요 메인 성씨만 보면요, 예, 헷갈리지 말라고.
지난번 그 예전에 그 장혜빈이 있고 그 다음에 서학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편에 낭야 정씨가 있죠. 근데 대부분은 이제 편씨, 시씨, 팽씨, 동씨, 두씨, 가씨, 마씨. 예, 삼국마씨 경우에는 이제 회회왕국 왕이었던 마립의 원손 마기가 그 명나라 제독으로 정유재란 때 조선 편에 서서 왜군을 공격했다고 하는데요. 근데 1985년 인구조사에서는 나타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예, 상국마씨는 어쩌면 후대 만들어진 성씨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고요. 예, 내쯤에 벨테부테까지 볼까요? 하멜, 벨테부테 등 이들 거치에 대한 기록은 전하지 않습니다. 예, 뭐 원산박씨, 예, 제가 그 하멜 이전만 다룬다고 했는데, 이 1991년에 네덜란드에서 와서 한국 쪽 후손이 없는가 찾은 일이 있었는데, 근데 후손에 대한 기록이 남아있지 않아요. 해서 출간 예정 원고에는 물음표 표시를 해놓고요. 예, 한박해 김씨 케이스처럼 된 거죠. 예. 그래서 그 기록이 없다면, 연구 결과물이 없다면 후손으로 인정받을 수가 없는 거다. 예. 그래서 기하성 씨의 후대 중 일부는 한국의 같은 성씨에 묻혀들기도 하죠. 그래서 제가 그런 케이스를 연구하는 거고요. 근데 이제 기하성 씨들, 이 중국 명나라 유민 기하성 씨들 같은 경우에 이제 대부분은 그 중국 지명 본관을 쓰거나 아니면 독자적인 족보를 통해서, 예, 뭐 편씨, 시씨 막 다르잖아요. 두씨 독자 족보를 통해서 옛 뿌리를 기억해왔다. 현재도 기아 조상을 잊지 않고 전국의 일가가 모이기도 한다고 하네요. 명나라 유민들은 한때 모두 잡아서 강제 송환하라는 청의 압력으로 깊은 산간에 숨는 시련의 세월도 겪습니다. 1644년 명이 멸망하자 부흥운동을 꾀하다가 실패한 인사 9명이 조선으로 망명합니다. 예, 지금 이곳은 조선시대 소중화의 성지로 여겨지던 곳이죠. 아니 그 중화사상 뭐 소중학하면서 그 뭐 비판하거나 뭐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이 조선왕조 왕족 자체가 이 남중국계로, 예, 그러면은 이 한국계가 아니잖아요. 그럼 할 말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당시는 당시대로 인정해 줘야겠다. 총독부 건물이야 너무 코앞이니까 시대적으로 뭐 어쩔 수 없이 무너뜨렸다 쳐도 여기는 이미 몇백 년이나 지났죠. 예, 기념물 지정의 의견이 지금 분분하다고 그러는데, 예, 본디 이곳은 사람들 관심이 끊긴 곳이었다고 해요. 근데 2년 전 그 문 대통령 발언으로 유명해져 버린 것입니다. 예, 그런 식의 유명함은 원하지 않으시겠죠. 2년이 지난 현재 시점에서 이 부분은 정리된 부분이 되겠습니다. 효종이야 이중적 포지션이라고 그 심리적 내면적 갈등 부분을 효종릉에서 이미 언급을 했고요. 여주인가요? 이 송시열이 문제인데 서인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 것인가의 문제. 근대화와 함께 덮인 명조선 코드.
그 잠시 그 박정희 산업화와 삼김 민주화에 덮여 있었는데 가야 코드죠. 가야 박정희, 가야 삼김 이 덮여 있었는데 어떻게 재부활할 것인가의 문제에 있어서 홍콩 자유시민의 위구르 지지 기사 등을 보시면서 서남진, 예, 서남 쪽으로 진행하는 코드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예, 문 대통령은 중국의 봉사에, 그러니까 중공, 예, 중공의 봉사에서 망했죠. 분명 착오적이다. 몰라서 그런 것도 크다는 사실. 예, 무지도 죄입니다. 무식해도 죄라는 사실. 시진핑 그만 찾으시고 위구르, 티벳, 만주, 홍콩 독립에 지지를 보내주어야겠습니다. 혹자는 이곳에서 김응하 장군을 떠올리실지 모르겠는데요. 예, 수만 명의 후금군을 맞아 고군분투하다 전사하죠. 명나라 신종으로부터 요동백으로 봉해주고요. 조선에서는 영의정에 추정됩니다. 자랑스러운 인물인데 이 조선조에서 충무공 시호를 받은 분이 9분인데 그 정장에서 순국하시어 충무공 시호를 받은 분은 이순신, 김시민, 김응하 셋이죠. 예, 셋은 나란히 영의정에 추증되기도 했고요. 예, 김응하는 구안동 김씨 부사공파입니다. 철원 김씨로 본 적이 있다는데, 근데요, 여기도 대가 끊긴 것 같아 보이는 게 뭐 남아있는 사람이 없어요. 남아나는 사람이 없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철원 그러니까 궁예 생각하실 분인데 어떤 분은 블로그에서 그 철원궁씨와 철원김씨가 예, 궁의 후손이라고 그러네. 여기도 그 이공공파와 철원김씨 같은 케이스예요. 그래서 철원김씨는 혹칭 그 고성김씨라고도 하는데 이공공파, 구안동김씨 이공공파하고 구안동김씨 부사공파, 예, 부사공파를 철원김씨 이 두 부류, 이공공파하고 철원김씨 족보상에 없는 기록이 없다. 예, 무시하시고요. 그래서 그 철원에는 안 들러도 될 것 같습니다. 다행입니다. 예, 갑자기 정신세계가 북으로 갈 뻔했어요. 예, 수성채씨 마냥, 예, 최순실 여기처럼 거기처럼 엮이면 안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김응하는 부사공파니까 안 가봐도 되고요. 예, 김방경이 그 경순왕 9세손인데 아니 15세손이라고요? 그럼 6대는 어디 갔습니까 그 사이에? 그러니까 안 가봐도 돼요. 그리고 김시민 장군은 이제 평소에 들리려고 했다가 생각해두었다가 드디어 오늘 들렸다. 예, 가 되겠습니다. 예, 김시민은 제학공파죠. 해서 그 다음 시간은 그 남은 그 예, 계속해서 그 지금 다음 편을 뭘로 구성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현재로서는 예, 좌우지간 그 빨리 그 이 명나라 구의사 편을 이제 마무리하는 걸로 예, 해서 이제 끝내는 걸로 예, 조선시대 그 명나라 중국 기하성씨 예, 끝내는 방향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지금 이 글씨 있잖아요. 이 글씨 이게 진짜 명나라 숭정제가 쓴 글씨가 맞는가? 모르겠네요. 예, 좌우지간 예, 여기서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와, 이 총탄 자국은 그 전쟁 중에 6.25 해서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거 보세요. 이거 저 총알 저기 총알인가? 여기서 미끄러지면 끝장이네. 예. 예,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